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삼십삼 절 말씀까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의인 오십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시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수요기도회의 예배당에 나와 함께 찬송하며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용사들, 또 영상으로 우리 수요기도에 참여하시는 여러 곳에 계신 우리 믿음의 가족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특별히 기도 응답의 간증들이 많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아브라함의 탄원 기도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며 은혜 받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었듯이 참 만화 같은 그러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지요. 아브라함처럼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의 결심, 또 도전을 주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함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가나안까지 왔죠. 아브라함에게 롯은 혈육으로 조카였습니다. 또 그의 인생의 동반자와 같이 함께 늘 같이 했습니다. 가족이고 어쩌면 친구와도 같았을 것입니다. 나이차가 얼마였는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어떻든 오랫동안 함께 동행했던 사이입니다. 그들이 함께 여호와의 선택과 부름을 받고 고향과 친족을 떠난 후에 머무는 곳마다 함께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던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각각의 목자들이 거니는 양들이 많으므로 다투어서 서로 헤어질 때까지 늘 함께 했었죠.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는 전능하신 여호와를 함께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지시한 곳으로 옮기면서 제단 쌓는 그 예배의 삶을 살았는데, 소돔 땅 발전한 도시에 살면서 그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유목민으로 이렇게 노마드라고 표현하는데 옮겨다니며 오직 하늘을 보면서 살았을 때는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그의 인생이었는데, 도시 문명에 이렇게 살면서 그 성에 안주하고 물질의 풍부를 누리고 화려한 삶을 추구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천사와 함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늘 경건하게 살던 그 아브라함은 방문하신 여호와를 만날 수 있었어요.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낳을 것에 대한 귀한 은혜의 말씀을 하셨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다고 하는 고지를 합니다. 천사들은 소돔과 고모라를 향하여 떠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엎드렸다 그랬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소식에 그 성에 살고 있는 조카 롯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친구이며 동반자였던 롯이 생각났습니다. 그 성이 멸망하면 롯도 그 멸망을 피할 수 없을 것 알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만화와 같은 탄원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삼십, 이십, 열. 가족, 동반자, 인생의 거의 전체를 낯선 여행과 순례길에 함께했던 롯이 소돔성의 멸망과 함께 죽는다는 것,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그러한 계기였습니다. 탄원 기도의 내용, 뭐 중보기도라고 말할 수 있죠. 기도의 내용, 또 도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통하여 우리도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친구, 동역자, 또 교회 성도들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언급한 의인 오십 명에서 열 명까지 의인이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 자체로는 의인이 될 수가 없지요. 신약 성경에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의인 오십 명에서 열 명까지 언급하며 용서를 요청한 아브라함의 기도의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은혜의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택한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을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기도도 그렇고 특별히 중보기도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정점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어떤 은혜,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은혜가 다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은혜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 기대하지만 예수님이 은혜의 정점 근거이기 때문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이루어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중보기도, 특별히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해야 합니다. 중보기도의 대상들, 뭐 가족이 됐든 누구가 됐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해달라고. 어떤 중보기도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귀한 기도입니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모든 것들도 이루어주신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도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또 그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모든 일이 잘 되기를 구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구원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세상에서 잘 된다 한들 예수님 믿지 않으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롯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여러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여건들이죠. 가족이기 때문이기도 했고, 또 어쩌면 신앙의 동료이기도 했고, 또 인생을 함께 긴 여행을 함께한 친구로 깊이 사랑했던 사이였습니다. 주변에 동맹한 왕들이 소돔성을 함락해서 롯을 잡아갔을 때 아브라함은 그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과 싸워서 롯을 구해왔다고 하는 그 앞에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생명을 걸고 사랑할 만큼, 그래서 아브라함과 롯, 다윗과 요나단 뭐 이런 관계가 심히 사랑한 관계로, 우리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중보기도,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가족을 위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신앙의 동료들을 사랑하며 기도, 오랜 친구들, 동역자들을 사랑함으로 기도하는.
롯은 아브라함에게 가족이었고 함께 부름받고 하나님을 섬긴 신앙의 동료였고 오랫동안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사이로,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가족과 또 동료와 또 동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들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이 아마 어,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관심과 배려를 우선하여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그들의 영혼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사랑이라고 여겨집니다. 어, 성도들 간에도 가장 사랑하는 그러한 어떤 표현은 성도들을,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랜 친구와 동역자들 간에도 사랑의 관계 계속 유지하는 것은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우정과 사랑이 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아브라함의 탄원 기도는 간절하게 또 끈기 있게 오늘 내용의 말씀처럼 의인 오십 명에서부터 열 명에 이르기까지, 의인 오십 명에서 열 명에 이르기까지 간절하게 구하는 아브라함의 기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을 봐서 용서해달라 하는 거죠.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에 합당하지 않다, 그렇게 탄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 있으면 온 지역을 내가 용서하겠다. 아브라함이 또 겸손하게 엎드려 기도합니다. 티끌과 재와 같은 제가 감히 구합니다. 그랬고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표현하면서도 기도합니다. 삼십 절 삼십이 절에 하나님이여 노하지 마옵소서 하면서 어, 염치불구하고 기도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그랬어요. 또 삼십이 절에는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그 표현 속에 간절함, 끈기 있게 그렇게 기도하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기도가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십시다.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는 특별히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다. 가족이기 때문에 사랑하여 기도하고, 같은 성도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오랫동안 함께 친구이며 동료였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때는 또 자신을 위하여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염치불구하고 하나님 다시 한번 아뢰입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중보기도하는 여러분과 저 우리 기도하는 모든 신앙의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가족과 친지들에게, 우리의 친구들에게, 우리의 뭐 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예수님 믿도록 예수님 믿게 해주십시오. 우리 교회에 나오는 우리 가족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또 우리의 교우 가족, 이웃 친지들 사랑으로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끈기 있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들이 중보 기도자로서 이러한 내용으로 기도하고 우리 또 개인의 기도의 제목 하나님께 아뢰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함께 기도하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주님 입을 열어 주님이여 통성으로 기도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어, 골방에서 주님이여 간절히 주님이여 묵상으로 기도할 수 있지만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주님이 함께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특별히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중보기도자가 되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가 중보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감히 아뢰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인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내용이든 구하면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은혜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마음이 더 간절하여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을 사랑합니다. 우리 형제와 자매, 이웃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친지들, 친구들, 동역자들을 사랑합니다. 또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 다 사랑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더 주님의 큰 사랑, 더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 더 간절하게, 더 끈기 있게 인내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아브라함의 기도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의인 오십 명으로부터 시작하여 열 명에 이르기까지 염치불구하고 한 번만 더 아뢰입니다. 주님 노하지 마옵소서 또 아뢰입니다. 구하는 기도처럼 저희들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믿음의 가족들, 아버지 온 가족 주님이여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의 귀한 특별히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예배드리는 온 가족 되게 하여 주시고 어린이들 주님 믿음 안에 잘 자라며 하나님이여 주님이여 앞으로 인생들이 다음 세대의 더 큰 일꾼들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우리 교회 살아나오는 가족들 다 정착 잘하게 하시고 또 믿음이 충만하게 자라게 하시고 귀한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주님이여 뿐만 아니라 면허교회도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픈 자들에게 치유의 주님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 강건케 하여 주시고 마음에 여러 상심된 실망스러운 일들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시고 시없는 자들 위해 하나님 회복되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영상으로 기도에 참여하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 모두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고국에 있는 우리의 가족들 아버지 하나님 오가는 소식이 늘 복된 소식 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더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교회가 부흥되고 매너교회도 부흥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지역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요기도회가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이렇게 예배당에 모여 함께 찬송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모이지 못할 때를 기억하고 또 모일 수 없는 이 세상에 그러한 핍박받는 지역들 생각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하고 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골방에서도 기도할 수 있으나 함께 모여 합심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신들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과 성도들 또 선교사들 주의 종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위하여 정말 하나님 앞에 염치불구하고 간절히 기도한 모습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저희들이 믿으며 우리들이 성도를 위하여 또 주님의 가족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기도할 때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예수님 믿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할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사랑하는 마음이 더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을 위하여 또 기도하면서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또 동료들을 위하여서도 믿음의 가족, 특별히 성도들을 위하여 한 사람 한 사람 위하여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처럼 끈질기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기도한 대로 기도할 수 없는 그러한 많은 상황들이 있습니다. 육신이 연약할 때도 있고 시험 들 때도 있고 사단이 여러 가지 공격으로 인하여 게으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 이기고 저희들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수요 기도에 더 많은 믿음의 가족이 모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 영상으로도 더 많은 성도들이 함께 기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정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가족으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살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회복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어린아이들이나 자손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귀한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픈 사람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마음이 상심되거나 또 여러 가지 일로 시험 들고 절망하고 낙심한 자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그들의 근심스러운 모든 일들을 다 해결하여 주옵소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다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어린아이들 건강하게 잘 자라서 특별히 믿음으로 잘 자라 다음 세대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며 우리 교회에 나오는 가족들마다 다 믿음으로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예수님 믿지 못했던 자들 복음을 듣고 하나님 말씀 배우며 예수님 구주로 믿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신앙의 사람들은 더 잘 믿고 또 귀한 일꾼들로 세워져가는 귀한 우리 교회 성도들 되며 더 많은 가족들 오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너교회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영상으로 기도에 참여하는 거기에 있는 모든 가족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우리 혈육의 가족들 오가는 소식들 다 주님이여 반갑고 기쁜 소식들 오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영광 올립니다. 이제는 은혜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더 간절하게 은혜에 의하여 또 사랑으로 기도하기를 원하는 저희들 모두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